문제는 수열의 응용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런 것을 보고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게 되면 흰 바둑돌끼리는 현재 이웃하지 않도록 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가 검은 바둑돌 뒤에는 우리가 그러니까 n번장을 구한다고 쳤을 때 검은 바둑돌 뒤에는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없죠. 이건 그래서 우리가 a의 엔 마이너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규칙을 지켜서 아무렇게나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흰 바둑돌이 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무조건 검은 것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엔 마이너스 이 개의 바둑돌이 또 이 규칙으로 배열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a의 엔 마이너스 일일 때 맨 흰 걸로 시작했을 때와 검은 걸로 시작했을 때와 흰 걸로 시작하는 a의 엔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된다라고 하는 우리가 점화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이 더하기 삼인 오가 되겠고요. a의 사는 삼 더하기 오가 돼서 팔이 되겠고요. a의 오는 오 더하기 팔이 돼서 십삼이 되고 a의 육은 이십일이 되겠고요. a의 칠은 이제 삼십사가 되고요. a의 팔은 더하면 오십오가 되겠고요. a의 구는 더해서 팔십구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에이 십은 이제 오십오 더하기 팔십구니까요. 백사십사라는 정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백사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한다는 걸 우리가 알면 좋겠습니다.